안녕하십니까, 권대박입니다. 삼월 이십팔일 목요일입니다. 지수가 네, 많이 하락해서 네, 떨어진 종목은 계속 떨어지고 올라간 종목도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목요일, 목 치는 날입니다. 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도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했다가 네, 종가를 쭉 밀렸습니다. 이십일 퍼센트까지. 요런 게 바로 목요일이라는 겁니다. 네. 요때도 지금 이거는 조금밖에 안 올렸는데 쭉 밀렸죠. 목요일 목 치는 날. 이거는 네, 월요일, 월요일도 네, 요럴 수 있습니다. 월요일은 보통 눈치 보기 장세이기 때문에 쭉쭉 가는 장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일단 기간을 백을 놓고 보시면 오 개월 네, 매물대를 살짝 돌파를 했고 파라볼릭이 전환됐기 때고 전환됐고 네, 전고점도 돌파를 했고, 그렇죠. 그리고 상한가 갔다가 장이 안 좋아서 밀린 거기 때문에 요거를 참 느낌 있으신 분들, 센스 있으신, 있으신 분들은 종가로 네, 십 퍼센트는 선매수 해봤어야 되고, 네, 안 하신 분들도 네, 월요일에 종가로, 아, 내일, 내일 살짝 밀리면은 종가 매수 해볼, 아, 저기 시가 이하 매수 해볼만 합니다. 주봉으로 보면 이게 하락으로 쫙 파라볼릭이 찍혔네요. 근데 상승 신호죠. 애매합니다. 네. 근데 지금 월봉이 가고 있죠? 가고 있으니까 네, 해볼만 합니다. 상한가 기록했다가 밀린 것이기 때문에 네, 한 오천팔백 원 정도를 뭐 손절 잡고 하시면 되겠네요. 네. 그렇고 네, 나머지 종목도 에이테크 솔루션이라든가 네, 겁나 밀렸죠. 목요일날. 네. 뉴프라이드도 밀렸고, 목요일날이 보통 이렇다는 것입니다. 보통이요, 보통. 매번 그러는 건 아니고. 네, 그리고 이제 지수를 보시면은 네, 여기가 지지권인데 지지권을 깼습니다. 백이십일 선은 살짝 안 깼습니다. 그런데 다 보조지표가 하락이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내일 간다고 볼 수는 없겠죠. 내일도 지켜봐야 되죠. 현금 비중 챙겨 놓으셔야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건 저 아래, 네, 저 아래 여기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네. <coughs> 이런 걸 저런 걸 떠나서 네, 단기 지표가 턴하는 거 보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락 추세를 지-, 그려보면은 저 아래까지 네, 이천칠십 이 정도까지 빠질 수 있습니다. 네.
코스닥도 뭐 코스피랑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네. 종목으로, 네, 종목을 이제 잘 사신 분들은 수익을 냈을 것이고, 네, 보통 이럴 때 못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잘 가는 종목도 있는데, 가지고 있는 종목이, 그러니까 잘 가는 종목이 막 오백 개라면 지금 못 가는 종목이 천오백 개거든요. 그런데 지금 종목이 열 개를 가지고 있으셔도 그 열 개 모두가 못 갑니다. 뭐 처음에는 초보자들은 대부분 그래요. 막 이상한 거 들고 있어서. 그리고 가도 매도를 안 합니다. 네. 이렇게 장이 안 좋은데, 장이 안 좋을 때는 먹고 파는 게 장땡입니다. 파워넷은 네, 오늘 어제 장이 안 좋았는데도 이렇게 계속 지켜주고 있고 이십일선이 우상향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돌파한 지 하루, 하루 이틀, 네, 삼 일, 사 일, 네, 이제 다시 한번 급등할 수 있고, 네, 이제 월봉은 뭐 그냥 이대로 만들 것 같고, 네, 다음 달에 이렇게 시가 이하로 오, 오 개월선까지 눌러주면은, 네, 매수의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워넷 다음 달에 월봉이 생성되고 이렇게 여기 눌러서 오 개월선이 얼마인가 보세요. 이렇게 지금은 사천구십 원이죠. 네, 사천구십삼 원, 사천구십오 원 정도에 이제 매수를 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떨어졌다 갈 수 있잖아요. 사천구십오 원. 사천구십오 원은 아니고 잠깐만요. 네. 네, 지금 여기가 네, 사천구십이, 이번 달은 사천구십 정도가 오 개월선인데 한 요 정도. 네, 다음 달에는 좀 올라오겠죠. 그래서 사천 한 이백 원 정도? 뭐 그 정도 예상합니다. 네. 아무튼 생성이 되면은 누르셔서 오 개월선에 안 사신 분들은 그때 한번 도전해보시고, 안 오면은 안 먹, 안, 안 산다라는 생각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의 최고 관심 종목 녹십자셀은 계속 쭉쭉쭉 하락하고 있습니다. 네, 쓰리봉이면 삼십육 개 줄행량, 줄행량이다 라고 했는데, 네, 쭉쭉쭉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다 해도 이렇게 단기가, 단기, 이게 보조 지표들이 하락이면은 안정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때 매도하시고, 네. 그리고 지금 여기는 지지권이고, 여기가 전쟁한 최종 지지라인이죠. 여기 이탈하면은, 네.
매도 후 여기를 다시 회복하면은 네, 재매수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십자 양선이기 때문에 십자 도지형, 네, 여기 내일 만약에 하락해도 월요일부터는 네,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예상은 해봅니다. 이런 걸 전화서, 저런 걸 떠나서 요렇게 보조지표가 요런 모양이 되면은, 요렇게 상승하는 모양이 되면은 그때 추가 매수 신규 매수, 네, 로 그때 그때를 그때를 추가 매수 신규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대북주들도 지금 네, 한창이 하락 신호가 나왔죠. 심리도도 오십 이상 아니고 요때 한번 네. 참 근데 이십일선이 살아있죠. 애매하죠. 네, 그죠? 오일선은 삼천사십팔 원, 종가가 삼천사십오 원, 오일선을 이탈했나요? 그러니까 오일선 안정적으로 하시는 분은 오일선 기준으로 네, 이탈했으니까 매도가 오늘 매도하는 날입니다. 네. 하락 신호도 나오고, 근데 이 전환선 위에이기 때문에 전환선 지지받고 또 갈 수 있겠죠? 그건 모르죠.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하시는 분은 매도를 하는 거고, 안정적으로 그냥 좀 여기 이탈을 해도 더 추가 매수 하시겠다 하는 분들은 들고 있는 거고, 그런 겁니다 지금. 네. 저 같으면 일단 절반은 팔고 본다. 네. 케이엠, 케이엠제약도 장중에 이렇게 계속 하락하다가 장중 후반점에 쭉 치고 올리다가 쭉 내렸거든요. 요거 한번 관심 있게 봐주세요. 네. 여기 하단 부분에서 지지받고 가면은 네, 크게 갈 수, 저 위까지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모두 대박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오픈 채팅 카톡방 만들었으니까 그쪽으로 네, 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